아직도 자동차 열처리 도장으로 오십 분을 기다리십니까? 기존 열처리 방식, 싸게, 빨리. 그게 내 차에 좋은 걸까요? 미세먼지, 먼지, 덧칠 흔적, 결함 발생 시 재작업 힘듦, 매일 똑같은 작업, 열처리 오십 분, 비처리 일 분. 차주는 모릅니다. 하지만 결과는 분명히 드러납니다. 소비자가 진짜 궁금한 내용, 얼마나 빨리? 얼마나 튼튼하게? 얼마나 오래 유지되는지 궁금하시죠? 도어 한 판 이십 초 시작합니다.
예, 안 묻었어. 오케이. 예.
얼마나 빠르게 건조되는지 같이 한번 볼까요? 휴지가 떨어지는 모습이 보이시죠?
됐습니다. 저도 한번 날려보시죠.
이렇게 빨리 건조가 완료되었습니다.
<laughs>
루미코트 엘이디 도료는 빛 파장에 특화되게 제조된 도료입니다. 일반 도막보다 배로 단단하며 광택 유지 또한 두 배로 우수합니다. 엘이디 도장 시스템을 사용하는 작업반장님들은 이렇게 얘기합니다. 진짜 이건 미쳤습니다. 왜 이제서야 알게 되었을까요? 불법 낙하, 저가 클리어, 가짜 공정을 하고 있는 공업사들이 있습니다. 싼 도장, 빠른 수리, 안 보이는 속은 썩어가고 있습니다. 눈에 보이지 않는 피해 소비자가 다 부담해야 합니다. 이제 선택은 단 하나. 엘이디 도장 시스템입니다. 오십 분 걸리는 작업, 이십 초면 해결됩니다. 탄소 에너지 구십구 점 구 퍼센트 절감. 포톤플렉스와 루미코트를 활용한 작업. 엘이디 도장 시스템. 눈으로 직접 확인하세요. 말보다 빠릅니다. 내 차를 가장 아끼는 방법. 빠르고 강하고 깨끗한 작업. 한번 경험해보면 기존 방식으로 돌아가지 않습니다. 오래가는 광택, 순간의 기술력, 강력한 엘이디 도장 시스템. 이제 선택은 여러분의 몫입니다. 주식회사 비츠로케미칼.